채널A 서민갑부 197회 365일 신차 발표회를 여는 형제의 비밀사전. 채널 돌리다가 갑자기 엄마가 저게 누구냐고 물어봐서 잠깐 채널 멈추고 봤더니 연예인이 아니라 서민갑부 이학수 이항수 형제. 안타깝지만 35살 형 학수씨는 이미 딸바보 품절남. 어머니께서 TV 보시면서 왜 아쉬워하시는지 두 형제는 이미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입소문으로 유명한 자동차 커스텀 전문가라고 한다. 기술이 무기다. 기술에 기술을 더하라. 이학수, 이항수 형제는 이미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알아주는 자동차 커스텀 전문가다. 두 형제가 자동차 커스텀 업계에서 유명해진 데에는 이 둘의 기술이 만나서다. 차량 외부를 주로 담당하는 형 학수씨는 얇은 필름지만 있으면 어떤 자동차도 변신시킬 수 있는 랩핑 전문가다. 조금만 잘못하면 차량에 흠집이 생길 수 있는 고도의 기술이지만 학수씨에게는 식은 죽 먹기. 반면 차량 내부를 담당하는 동생 항수씨는 수전사 전문가이다. 수조에 물을 받고 그 위에 필름지를 띄워 무늬를 입히는 작업을 하는 항수씨. 한번 잘못 입히면 돌이킬 수 없는 수전사 작업이지만 항수씨에게 실수란 없다. 각 분야의 전문가인 형제가 만나 둘은 자동차 커스텀계의 어벤져스가 되었다. 형제는 지금도 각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각자의 기술을 인정해주고 있다. 이제 떼려야 뗄 수 없는 환상의 조합으로 자동차 커스텀 업계의 신이 손으로 통한다. 2. 기술만큼 재료도 중요하다. 형제는 재료의 질을 중시한다. 아무리 기술이 좋다 한들 사용하는 재료가 좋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것. 좋은 음식점에 좋은 재료가 있듯 좋은 커스텀에는 좋은 재료가 있다. 당장의 이익을 위해 저가 필름지를 사용할 수 있지만 금세 탄로난다는 게 형제의 말. 낡은 차에 필름지를 입혀 손님에게 출고할 때는 멋진 모습일지 모르지만 저가이다 보니 뜨거운 여름철엔 고온을 이기지 못해 금세 말려 올라간다. 때문에 늘 최상급 필름지만 이용한다는 형제.
이 같은 형제의 재료 사랑은 곧 손님에게도 입소문이 나면서 단골 손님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이제는 일반 손님을 넘어 캠핑카 업체, 푸드트럭 업체까지 주문이 끊이지 않는다. 출처는 채널A 서민갑부 공홈. 두 형제는 어려운 시절을 견디고 현재는 자동차 커스텀 전문 업체로서 6년 만에 연 매출 4억 원을 달성. 차량 외부는 랩핑 전문가 형 학수 씨가, 내부는 수전사 전문가인 동생 항수 씨가 담당한다고 한다. 두 형제는 앞으로 세계적인 수준까지 실력을 끌어올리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다. 심성. 도착하고 인물도 훈훈한 두 형제의 감동적인 이야기에 마음이 뭉클해지기도 했다. 형제의 소망대로 앞으로 더욱 사업이 탄탄대로를 향하기를 바란다. 방송 출연자 정보, 서민갑부 자동차 랩핑, 자동차 커스텀 갑부 365일, 형제의 신차 발표회 상호명, 마스터랩 주소, 경기 용인시 기흥구 덕영대로 2033번길 42 주인공, 이학수, 이항수 연락처, 010-2779-9530 카카오톡, 록슈 별표 마스터랩 로그 마스터랩, 네이버 블로그 마스터랩 since 2012 기술교육 창업지원 블랙팩 문의 전화기 010-2779-9530 카톡 아이디, 록슈 외형복원, 수리, 문의 전화기 010-4512-9530 카톡 아이디, 피어스 용인시 기흥구 하갈동 301에서 5 https://blog.naver.com/mawrap 신고.